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46번 강의 라그랑주 보간입니다. 라그랑주 보간은 함수값이 단위 행렬에 대응하는 정규 다항식을 이용하는 보간입니다. 그리고 msharpmath에서 보간 다항식을 쉽게 구하는 명령어를 활용하겠습니다. 불연속적인 데이터를 다항식으로 보간하는 라그랑주 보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선형 보간입니다. 두 개의 데이터가 있고요. 선형 보간은 1차식을 이용합니다. 함수값을 대입하고 풀면 직선의 방정식이 구해지죠. 잘 알고 있는 직선의 방정식을 약간의 조작을 통해서 이와 같이 모양을 바꿉니다. 이것이 바로 라그랑주 보간의 1차식 형태입니다. 그런데 다항식 보간의 유일성 정리에 의해서 7번식과 8번식은 표현만 다를 뿐 동일한 보간을 의미합니다. 라그랑주 보간의 오차를 먼저 간단한 선형 보간에 대해서 해석하고요. 나중에 일반적인 차수의 보간에 대해서 확장하겠습니다. 주어진 데이터가 알려진 함수 fx로부터 구한 것이라면 선형 보간의 오차 ex는요, 다음과 같은 식으로 주어집니다. 여기서 p1x는요, 1차 다항식을 말합니다. 그러면 오차의 정의로부터 오차는 주어진 함수와 1차 다항식 사이의 차이를 말하고요. 두 점을 지나기 때문에 x는 0와 x1에서 오차는 정확히 0이 됩니다. 그러면 오차 함수는 두 점을 지나기 때문에 두 점을 지나는 2차 방정식과 어떤 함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여기서 eta x를 추정을 합니다. 증명은 생략하고요. eta 함수를 이와 같이 테일러 시리즈에서의 2계 미분으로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단지 크시값이 미정인 것이죠. 그러면 오차를 포함해서 선형 보간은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 위에 주어진 선형 보간과 테일러 급수를 비교하겠습니다. 무한급수에서 2차항까지만 구했고요. 여기서 x-x0의 제곱을 풀어서 쓰고요. 전형 보간과 테일러 급수를 1대1 대응시킵니다. 정확히 같은 것을 빼고 나머지 두 개가 서로 비슷하죠. 함수의 미분이고요. 기울기입니다. 기울기의 극한이 미분이 되겠죠. x0와 x1이 같은 점으로 접근하면 x1은 x0가 되겠죠. 이와 같이 선형 보간의 극한이 테일러 급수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흥미로운 유사성은 나중에 다시 논의할게요.
앞에서 다루어본 선형 보간을 일반화하겠습니다. L0x를 이와 같은 1차식으로 두고요. L1x를 이와 같은 1차식으로 둡니다. 그러면 이 다항식은 첨자가 같으면 1이 되고 첨자가 다르면 0이 되는 함수가 됩니다. 이러한 다항식을 라그랑주 정규 다항식이라고 하고요. 이와 같이 정규 다항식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보간하는 방법을 라그랑주 보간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n 플러스 1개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라그랑주 정규 다항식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식은 이와 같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xi-xi 위치는 빠져 있죠. 마찬가지로 x-xi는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xj를 대입하면요. 같을 때는 1이고 다를 때는 0이 되겠죠. 그래서 정규 다항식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하면 라그랑주 보간은 주어진 함수값에 대해서 이와 같이 쓸 수 있고요. Xi를 대입하면 정확하게 fi 값이 나옵니다. 따라서 주어진 데이터의 모든 점을 지나고요. 보간 다항식의 차수가 n이므로 n차 보간 다항식이 됩니다. 이것을 행렬의 관점에서 보면요. x좌표값은 관계가 없고 주어진 점의 순서만 관계가 있습니다. 세모, 동그라미, 별의 순서와 세모, 동그라미, 별의 순서로 함수가 주어지고요. 이 값은 100, 010, 001로 단위 행렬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정규 다항식은 이와 같이 단위 행렬에 해당하는 함수 관계가 되겠습니다. 라그랑주 보간은 독립변수의 간격의 크기에 관계가 없고요. 크기 순서에도 무관합니다. 하지만 주어진 x에 대해서 모든 보간 다항식의 값을 계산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실제로 보간의 목적에는 사용되지 않고요. 수치 미분 등의 응용 분야에서 이론적인 기초로 사용됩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던 라그랑주 보간의 오차를 좀 더 알아볼까요? 함수 fx로 얻어진 데이터 점들에서 오차는 이와 같이 주어집니다. x0부터 xn까지의 함수값을 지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오차는 0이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은 다항식을 곱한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크시값은 미정이기 때문에 곱해지는 함수 eta 함수를 이와 같이 바꿔칠 수 있습니다.
라그랑주 보간에 영향을 주는 것은 구간의 크기와 점의 간격, 데이터의 개수 등입니다. 라그랑주 보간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단일 계산에 드는 계산량이 많고요. 주어진 점을 바꾸는 경우에 이전 결과는 사용되지 않고 새로 계산해야 됩니다. 또 데이터를 추가 또는 감소할 때마다 모든 계산을 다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차의 평가가 쉽지 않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사인 함수로부터 데이터를 구해오지만 유효 숫자를 4개만 쓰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인 함수는 아니고요. 사인 함수에 근사한 데이터입니다. 여기에 라그랑주 보간을 이용해서 x는 1.3에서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세 점을 지나는 보간을 구하면 2차 함수가 되겠죠. 첫 번째 점을 지나는 것은 첫 번째 점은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의 함수를 곱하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 세 번째 함수고요. 세 번째는 세 번째를 제외한 첫 번째와 두 번째 곱을 이용합니다. 단위 행렬에 대응하는 함수값을 구하기 위한 것이죠. 이와 같이 보간 다항식이 구해지고요. 여기에 1.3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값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이 경우에는 함수의 형태를 알고 있기 때문에 3계 미분은 절대값이 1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오차를 평가할 때 3계 미분의 절대값을 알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오차의 범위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차의 범위를 대입을 하면 값이 맞다는 걸 알고 있죠. 하지만 함수의 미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오차의 평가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msharpmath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간하는 경우에는요, interpolation 함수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보간된 2차 함수와 사인 함수를 그렸는데요. 상당히 오차가 적습니다. msharpmath에 내장된 dot 함수 interp를 이용하는 경우를 볼까요? x와 y는 벡터를 말합니다. 먼저 세 점을 지나는 2차 다항식을 구해볼까요? dot 함수를 부르고요. x좌표 1, 2, 3을 벡터로 넣고 함수값을 벡터로 넣습니다. 1, 2, 9이죠. 그럼 결과가 이와 같이 다항식이 됩니다. 이 다항식이 세 점을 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항식을 부르는 dot 함수를 이용합니다. dot하고 괄호를 넣으면 다항식이 나오고요. 다항식에 1, 2, 3 벡터를 대입하면 벡터 함수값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4점을 지나는 3차 다항식을 구해볼까요? 마찬가지로 내장함수를 이용하는데요. 첫 번째 벡터는 열 벡터를 집어넣습니다. 두 번째 벡터는 행벡터이죠. 벡터이면 되니까 이와 같이 다항식이 구해지고요. 수치 해석에서 보간을 이용하는 경우에 msharpmath의 dot 함수를 이용하면 상당히 편리합니다. 수치해석 46번 강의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